무야호.
안녕.
안녕.
여기 분들은 다들 무야호 아시나요?
무야호.
지원이가 지금 시도 때도 없이 무야호를 하고 있어.
뭐야, 뭐 어디서 나오는 거야? 언니도 모르는.
무한 무야호.
무야호? 무야호가 뭐예요?
요즘 유튜브에 뜨는 밈인데 그만큼 신나시는 거지.
그만큼 신나신 거지?
무야호.
97즈는 역시 무야호를 모르는 듯.
왜 97 애들 다 모르나?
그러네, 어떻게 그렇게 됐냐?
규리랑 하영이?
최근에 규리 언니도 몰랐거든요.
아, 진짜?
근데 하영 언니도 왠지 알 것 같진 않은.
알고.
언니 모를 것 같아.
뭐.
뭐.
<laughs> 무야호가 뭐.
한순간 지나갈 밈 따위?
<laughs> 그만큼 늙었다는 거지.
<laughs>
어쩌라고! <laughs> 뭐 말을 그렇게 해요!
확 그냥!
딱 그냥! 얘들아, 정신 차리자.
아유.
롬세 머리 롱. 언니 진짜 많이 길었더라. 나 깜짝 놀랐어.
진짜 많이 길었죠?
이제 <laughs> 내가 제일 짧아.
맞아. 나 엄청 길어서 지선이가 더 짧아.
그러네.
이런 날이 오다니.
롬세 언니 기민 1cm.
일주일마다 주기적으로 맞춰야 되는. 내가 중학생 때도 그렇게 안 잘랐었는데.
<laughs> 그치?
와우.
나 근데 지선이 머리 자른 거 보니까 나도 자르고 싶어졌었어.
울프컷 하면 좋겠대.
네.
이요? 울프컷이 뭐죠? 병지컷 말하는 건가? 울프컷이 뭐지?
비슷한 거겠지?
같은 거야? 그게?
울프컷 검색해봐.
근데 나 병지컷 되게 좋아해.
아, 맞아, 맞아.
아니, 너가 그걸 너가 할 생각은 안 해.
너 그런.
잠시만. 울프컷이 뭐길래 내가 구글에다가, 제가 지금 구글 검색할 때 구글 많이 쓰는데 울프컷 연관 검색어 3개가 떴는데 울프컷, 울프컷 극혐, 울프컷 실패예요. 여러분 뭘 추천해 주신 거죠?
들어봐.
하지만
무슨이야? 투하트 새로운 컷 가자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아니야, 미안해, 불러. 내일은 무슨 날? 알면서. 알면서.
토요일.
토요일.
<laughs> 지원이 진짜 어른스러워졌다. 왜 이렇게 오늘 어른스럽지? 내일 생일이라 그런가?
어허.
나 어른이야. <laughs> 벌써 내가 24살이에요, 여러분.
<laughs> 시간 진짜 빠르다, 우리.
그치?
아니, 지원이 내년에 성인이래.
그니까 말도 안 돼.
어? 와, 진짜로?
걔 16세 봤는데 무슨 일이야?
와, 이상해. 기분이 이상해. 이상해. 아니야. 아니야.
갑자기 이거 뮤지컬식 전개 아니야?
이러다가 갑자기 노래 이럴 순 없어.
그럼 이제 미성년자가 한 명도 없구나, 우리.
내년에.
그럼 우리 이제 그거 해도 되겠다. <laughs>
어머, 어머.
성인 되면 좋은 점 있어?
좋은 점?
응.
아무것도 안 하면 불안하다.
좋은 점이야, 그게? <laughs> 부지런히 살 수 있어서?
덕분에
어, 좋다.
반강제로 움직일 수 있어서.
<laughs>
성인 되면 좋은 점이 뭐가 있을까? 진짜 좋은 점 있나?
야자를 안 해도 돼요. 댓글에.
아, 귀엽다.
아, 귀엽다.
근데 우리 아무도 야자 안 하지 않았어?
아니, 나 해봤어.
야자를?
응.
너가?
응. 꾸준히 하진 않았지만은 해보긴 했어.
건아, 너가?
아, 경험해봤다.
<laughs> 경험을 해봤어.
<laughs>
뒤에 있는 거 뭐냐고.
없어요.
아, 이거 빨간 거 난로예요.
이제는 아, 난로.
응.
난 또 그거 하는 줄 알고. 이제는 안 속아요.
아니야. 응.
원래 속은 적은 없긴 한데.
<laughs>
혹시 해서 봐줬지.
아이고, 있다고?
어머, 무서워라. 무서워, 무서워. 미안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건아. <laughs> 건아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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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, 예뻐라. 아이고, 예뻐라. 최준님?
수준이 알죠?
영상을 막 찾아본 적은 없는데 멤버들 때문에.
대단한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그걸 다 봤거든요. 근데 편집 없이 그 긴 시간을 원테이크로 그렇게 물 흐르듯 끌고 간다는 게 난 정말 대단하다 생각해.
어, 맞아. 맞아. 어! 그니까. 어?
난 그거.
이쁘다. 언니가 이거 들으면 진짜 싫어한다.
나 그거 살짝 힘들어요. 진짜 살짝 힘들어요.
어? 이쁘다.
왜 그렇게 씁쓸해하고 계시는데?
잠깐만.
너무 빨리 쳐다보지 마세요. 키스할 겁니다.
그거 봤어?
제가 이거를 내가 진짜.
너무 잘해. 언니 강유비 선배님이랑 한 거 봤어?
어, 봤어, 봤어.
아니. 내가 언제 이렇게 했어?
<laughs> 그리고 웃음소리. <laughs> 어떻게 웃 아, 플로 미안해. 나도 좀 깜짝 놀랐네. 뭐, 네. 그리고 그 비대면 그거 다른 분들도 다 너무 웃기시지 않아?
맞아.
그
봤어? 강도 제압하는 거?
그 나 뭐냐?
강도 제압하는 거 못 봤어 아직?
그 뭐야?
아, 보내줘야겠다. 진짜 실망이다. 푸나 느리구나.
아니 그 implanted인가 laminated Laminated였나?
Implanted. Laminate.
아무튼 그 킹 받으시는 분 있잖아.
아, 진짜 킹 받네.
어.
이러면서.
아 누나, 아 누나, 아 진짜 킹 받네.
나 몰라. 솔직히 나 존댓말 진짜 이해 못하거든? 이러면서.
롬세 표정 내 표정.
아, 이따 링크 폭탄 보내드립니다.
응.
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.
근데 그거 말고 또 언니 진짜 그 옛날 거를 이제 05학번 그거 봐?
보지.
진짜 너무 웃기지 않냐? 그건 좀 언니가 공감할 수 있을 거야.
그건 언니도 재밌어.
어.
그래?
응.
괜찮을까? 난 보면서 항상 왜 그러세요?
결이 달라, 그거는.
어.
왜 그러시는 거예요?
그거는 진짜 웃겨. 그거는 진짜 웃겨.
그래?
그만큼 무관심하다는 것이지.
응?
내가 아는 키드는 걔도 키드밖에 없는데.
아, 너무 플로버 너무 재밌어.
곧 지선이.
저거 뭐냐? 응, 볼빨간.
우리도 근데 봐야지. 하나, 둘, 셋.
다시 다 먹혔어, 다시 먹.
아, 그래? 하나,
하나, 둘, 셋. 어, 왔니? <laughs> 안녕.
안녕.
무야호!
뭐야 이게?
그만큼 즐거우시다는 거지.
뭐야호가 뭐야?
그만큼 기다리셨다는 거지.
안녕.
무야호!